안녕하세요, 시롤입니다. 오늘 리뷰할 게임은 10월 22일 출시된 스마일게이트 신작 카오스 제로 나이트메어입니다. 서브컬처 가챠 게임 중 deck building roguelike로 출시된 게임은 거의 없고, 특히 욕을 먹어도 개발사 전작 에픽세븐이 2D quality는 좋은 편이라 기대하시는 분들도 적지 않아 있었어요. 게다가 재앙 카오스로 인해 멸망 직전인 인류, 캐릭터들의 정신붕괴를 소재로 삼은 자극적인 세계관도 호기심을 자극했죠. 저도 시연 때 미리 체험해보고 게임은 재밌어서 꼭 즐기려고 마음먹었습니다. 출시 전부터 AI 사용 논란, 스토리 논란으로 디렉터가 사과방송을 하지 않나 분위기가 흉흉하긴 했지만요. 출시 이후 시즌제 엔드 콘텐츠까지 전부 즐기고 리뷰하려고 그간 작업을 미루고 있었는데요. 더 이상 미뤄두면 영상 올라가기 전에 게임이 망하겠다 싶어서 이렇게 다급하게 영상을 만들게 됐습니다. 그럼 왜 이 게임이 그런 소리를 듣고 있는지 함께 알아보시죠. 사실 스토리는 CBT 때부터 꾸준하게 지적받았던 부분인데요. 포스트 아포칼립스, 정신침식이라는 암울하고 피폐한 세계관과 어울리지 않는 밝고 명랑한 스토리톤이 가장 큰 문제로 지적받았지만 이야기 전개 자체에도 문제가 많았습니다. 퍼스트이자 함장인 플레이어의 존재감이 미비하고 스토리 전개가 수동적이라 호불호는 차치하고 재미가 없었거든요. CBT에서 공개된 2장까지의 스토리를 크게 고칠 수는 없지만 분명 정식 서비스에선 개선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정식 서비스에서 공개된 스토리도 엉망이었어요. 플레이어는 분명 가장 높은 지위의 함장이자 카오스 탐사에서 가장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는 퍼스트인데도 스토리 내내 취급이 공기에 가깝죠. 눈치 없이 새내기 모임에 나간 복학생이 된 느낌이랄까? 나이트메어호 안에서도 소외되는 분위기입니다. 함장, 퍼스트로서의 능력이 특출나게 묘사되는 것도 아니고 카오스 탐사 중 부상을 입어도 아무도 함장을 걱정하지 않아요. 플레이어 대신 오웬이 성장 서사와 캐릭터와의 상호작용을 전부 가져갔죠. 그러다 보니 오웬을 상대로 금태양이라느니 NTR이라느니 하는 불만이 터져 나오는 거고요. 플레이어가 소외되고 캐릭터 간의 관계성이 지나치게 가까운 것도 서브컬처 게임에서는 명백한 불호 요소거든요. 제가 카제나 시연에 참가했을 때 질의응답에서 분명 캐릭터 간 커플링 요소가 전혀 없다는 답변을 받았습니다. 근데 인게임에서는 대놓고 커플링 파라고 나오는 애들로 가득해서 대체 뭐지? 본인 게임을 잘 모르시나 싶었어요. 무엇보다 문제인 것은 스토리가 서브컬처 게임뿐만 아니라 일반적인 콘텐츠 문법도 따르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주인공은 주인공인 이유가 있어야 합니다. 태생이든 능력이든 성품이든 잠재력이든 그에게 예비된 특별한 서사든 뭐든 간에요.
그런데 설정상 플레이어가 사망해도 쉽게 대체 가능할 정도로 제국엔 퍼스트가 많아요. 심지어 주요 등장인물인 제국 감찰관 루이스는 퍼스트와 동일한 능력을 가져 카오스에서 길을 잃지 않는 데다 전투력도 높습니다. 그렇다면 함장이자 퍼스트라는 그의 특별한 지위도 그다지 의미 있는 것이 아니죠. 결국 플레이어는 메인 서사의 주역도 서브컬처 게임답게 캐릭터 간 관계의 주역도 맡지 못한 어정쩡한 상태로 이야기가 진행됩니다. 그러니까 스토리 읽는 게 어떻게 재밌겠어요? 이야기 자체의 완성도가 높은 것도 아닌데요. 영향을 많이 받았다던 deck building roguelike의 대표작 슬레이 더 스파이어가 워낙 완성도 높은 게임인데다가 CBT 때는 게임 자체도 재밌었거든요. 그래서 게임 콘텐츠를 꽤 기대했는데 시즌 콘텐츠가 나오지 않은 상황인데도 조금 실망스럽습니다. 카제나의 콘텐츠는 크게 로그라이크 파밍과 시뮬레이션으로 나뉘는데요. 카오스와 제로 시스템으로 아이템과 카드가 포함된 캐릭터의 세이브 데이터를 파밍하고 세이브 데이터를 성장에 필요한 재화를 얻는 전투 훈련, 초공간의 유역 등 시뮬레이션에서 활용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반복 파밍의 재미야 그렇다고 치고 2파티 콘텐츠 초공간의 유역 두 종류를 다 클리어하면 게임이 할 게 없어요. 저는 레노아를 좋아하는데 슈퍼 레노아 세이브 데이터 만들고 나니 굳이 이 게임을 오래 플레이할 필요가 있나 생각이 들더라고요. 게다가 덱 빌딩 게임인데 캐릭터 성장이 너무 어렵습니다. 기본적인 진급과 레벨에 파트너의 잠재력, 기억의 조각도 파밍해야 해요. 캐릭터 하나를 키우기 위해 필요한 에테르 요구치는 높은데 수급량이 이를 따라가지 못합니다. 덱 빌딩 게임을 재밌게 플레이하려면 다양한 조합을 찍먹해볼 수 있어야 하는데 캐릭터를 키우는 성장 제한 문제가 있다 보니 여러 파티를 테스트하기 어렵습니다. 1일날 진행했던 김영석 디렉터의 공식 방송이 굉장히 화제가 됐었죠. 사실 내용은 그렇다고 치고 실망스러운 건 디렉터의 태도였어요. 공식 방송에서 대놓고 다른 게임을 언급하며 이 게임보다 30% 저렴하다라고 말하는 게 정말 맞는 말인지 의문이고요. CBT 때부터 누누이 지적되던 스토리 등의 문제들도 전혀 고치지 않고 출시한 이유도 납득할 수가 없어요. 론칭 일정이 다가와서 이런 완성도로 낼 수밖에 없었다면 론칭 일정을 미루는 게 정상적인 판단입니다. 사실상 유저들한텐 내년 1분기까지 기다려 하신 건데 뭘 믿고 돈 쓰면서 이 게임을 붙들고 있나요? 서브컬처 게임 많고 특히 출시 예정 대작들 정말 많은데 대체 무슨 자신감이었는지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게임 자체는 그냥저냥 재밌게 플레이하고 있었는데 라이브를 보니 너무 실망스러웠습니다. 개발진이 노력하고 있구나, 언젠가는 개선되겠구나 희망을 가질 수 있어야 하는데 참 그렇더라고요. 특히 서브컬처 게임에서는 스토리가 굉장히 중요한데 리뉴얼을 약속하긴 했지만 기존 스토리 퀄리티를 보면 아예 개선이 불가능한 수준으로 보여서 이제는 기대도 안 됩니다. 저는 레노아를 좋아하는데 레노아 캐릭터성을 왜 그렇게 엉망으로 만들었는지 플레이 내내 이해가 안 됐거든요. 함장의 정신이라 할 수 있는 부함장, 그야말로 타이틀 히로인인 친구인데 망가진 캐릭터성에 대해 한마디가 없었던 것도 아쉬웠어요. 카오스 제로 나이트메어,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다양한 의견을 남겨주세요. 이상 시롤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그럼 안녕!